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저와 번갈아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오늘은 광복절 칠십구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광복이라는 것은 빛을 되찾았다는 의미인데 우리에게 광복절은 주님 만난 날일 것입니다. 아멘. 지난 본문의 내용을 잠깐 다루고 오늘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아의 재림은 구약 성경에서도 예언된 것이고 예수님이 사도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였으나 거짓, 선, 거짓 교사들은 천지 만물이 조성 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존속되고 있는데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여 세상을 심판한다는 말이 거짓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창조도 말씀으로 이루어졌고 이 세상의 종말도 말씀으로 시작되는 것은 전혀 이상할 것이 없다며 노아의 홍수가 바로 그 예라고 베드로 사도는 지적합니다. 결국 지금 하늘과 땅이 보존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보존하시기 때문이고 세상 끝날 경건치 않은 자들을 심판할 때 다 그때 없어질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재림이 온다는 이 말에 우리 가운데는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하셨는데 도대체 언제 오시는 거야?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한 것인가? 살아계시다면 이 세상의 전쟁과 악이 이렇게 판을 치는데 왜 그들은 심판하지 않으시는 것일까? 아직 악이 차지 않아 기다리신 거라면 그때까지 고통받는 성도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질문들이 떠오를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에서도 이런 주제로 설교를 했지만 그때 시, 깊이 심화하지 않은 이유는 오늘 본문이 그 주제를 명확하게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 주님의 재림은 반드시 오나 왜 이리 우리가 생각하기에 왜 이리 늦은지에 대한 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재림을 기대하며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는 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과학자들이 말하는 우주의 나이가 백삼십팔억 년이라고 합니다. 그것에 비하면 인간의 수명은 정말 찰나의 시간을 보낸다 하겠습니다. 과거에는 이러한 사실 앞에 허무함을 느꼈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앞으로의 영원한 시간을 생각하면서 허무함보다는 앞으로가 기대되는 상황이라 하겠습니다. 긴 우주의 시간을 생각하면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이제 고작 이천 년의 시간이 조금 넘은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주님이 아직도 안 오시냐고 따진다면 정말 그 사람은 너무나도 성질이 급한 사람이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대한 설명이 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팔 절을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간으로 따지면 이틀이 지나 아침 새벽 시간이 지금의 시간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너무 조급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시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타락의 정도가 중요한 것이 아닌가 의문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이 약해져 가는데 단지 시간이 얼마 안 되었다고 심판을 늦춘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의 공의에 맞지 않는 것 아니냐 의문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도는 바로 이것입니다. 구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더 한 명이라도 회개하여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뭐 좀비 나오는 영화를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게 좀비 나오는 영화들을 보면 아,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좀비들이 막 몰려 나옵니다. 다행히 살아있는 인간들은 차를 타고 나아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좀비를 막느냐 늦게 달려오는 주인공이 저기 멀리서 그 차를 향해 달려오는 겁니다.
그 뒤에 좀비들이 <clears throat> 수많은 좀비들이 <clears throat> 미친 듯이 그 주인공을 따라오고 또 그를 기다리며 차는 서서히 출발 준비를 합니다. 차 안에서는 그를 내버려두고 그냥 달리자고 주장하는 무리들과 아니다, 그 사람을 우리가 그 사람 때문에 이렇게 살 수 있는 것이니 그 사람을 태워 출발하자는 무리들로 나눴습니다. 아유, 한 명 정도는 죽어도 괜찮지 않나요? 그냥 나머지가 살아야 하니 달립시다 하고 주장하는 사람들과 아니요, 저 사람 탈 때까지 절대 출발하지 않겠습니다 하는 무리 가운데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물론 여러분 가운데 전자를 택하실 분도 또 후자를 택하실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 그 달려오는 사람이 여러분의 사랑하는 자녀라면 또는 사랑하는 배우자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무조건 태워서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백 마리의 양을 가진 목자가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작정 기다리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가 오게 되면 우리 모두 주님의 재림을 확연하게 깨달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누구나 아는 때에 절대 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종말을 안다고 하는 그 자체가 거짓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종말의 때를 모르게 오신다고 했는데 그 누군가가 안다면 그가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알아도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을 것이기에 절대 그 사람은 하나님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사실을 명심하시고 미혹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를 아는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 아시지만 그분은 아셔도 절대 말씀하시지 않을 것이니 아무도 모릅니다. 십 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라. 십 절의 말씀은 종말의 때에 우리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대한 이 땅에 대한 그 예언의 말씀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이 감각적으로 느낄 수 있는 실제 사건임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소리라는 청각적 이미지와 뜨거운 불이라는 촉각적 이미지와 드러나리로다 같은 시각적 이미지를 총동원하여 이 종말의 때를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초림은 매우 초라하게 여겨질 정도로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오셨지만 주의 재림은 확연하게 모든 세상 민족이 알 수 있게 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는 그날을 크고 두려운 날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요엘서 이 장 삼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그러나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럼 이러한 종말 앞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도 여러분, 만약에 내일 지구에 종말이 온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대부분 가족끼리 모여 예배를 드리거나 다 같이 교회에 모여 그 날을 기다릴 것입니다. 아닙니까? 평소에 사기를 치던 사람도 사기치기를 그만둘 것이고 나쁜 짓을 하던 사람도 나쁜 짓을 멈출 것입니다. 종말을 믿는다면, 종말의 최후의 그 순간을 믿는다면 최대한 경건하고 거룩하게 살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의 권면은 당연한 겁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전반절까지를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러니까 종말의 때야, 종말의 시기를 맞이하는 우리에게 어떻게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냐, 이 질문을 던지고 답을 하는 겁니다. 이것은 베드로 사도가 편지를 받는 사람들에게 하는 권면이 아니라 종말의 때를 사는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마음으로 주님 오시기를 간절히 사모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종말을 준비하면서 전도를 통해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을 주님 품으로 데려오는 사명도 있지만 우리가 반드시 먼저 신경 써야 할 것은 우리가 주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 우선되는 과제라 하겠습니다. 정작 남은 구원하면서 본인은 구원받지 못하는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마지막 종말의 때 우리 사는 이 땅에서 일어날 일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후반절과 십삼 절입니다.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사도 요한도 요한계시록에서 이 내용을 언급하고 있고 사도 베드로도 같은 종말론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아마도 예수님이 제자들의 가르침 가운데 이러한 종말에 대해 말씀하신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물론 새하늘과 새 땅에 관한 내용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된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사야서 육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본문이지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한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고 즐거워할지로다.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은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안이 다, 노인이 다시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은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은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재림의 날은 죄인들에게 멸망과 재앙의 날이 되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겐 세상의 모든 제약과 고난과 질병과 고통이 끊어지는 기쁨의 날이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이 다르고 우리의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이 다릅니다. 하나님은 우리 중에 하나님이 택하신 자가 반드시 구원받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종말이 늦어지는 것처럼 생각되지만 구원받을 입장에서는 정말 하나님의 기다림이 감사한 것입니다. 물론 그 사람은 그것을 모르겠지만 말입니다. 수많은 사람이 떠나라고 이러게, 이러다간 다 죽겠다고 소리치네도 그 한 사람을 더 태우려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우리에게 맡겨진 자들을 주님 품으로 데리고 와야 합니다. 궁즉통, 간절하면 반드시 통하기 마련입니다. 주님이 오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종말의 때를 기다리며 경건한 행실과 경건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재림은 아무도 모르나 그날은 반드시 온다는 재림 신앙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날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날에 우리를 반겨주실 것을 기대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